하나님의 말씀 시편 61편 3절 말씀을 우리 똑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을 견고한 삶, 견고한 삶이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오늘은 스승의 주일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나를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신 스승의 은혜를 바로 알고 살아야 견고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의 참된 스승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마태복음 23장 10절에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이시니라. 우리의 최고의 스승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참된 스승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하며 살면 견고한 삶으로 축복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 27절 말씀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이 부딪힐지라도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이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히 크니라. 아멘. 다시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우리의 참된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며 살면 견고한 삶으로 축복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참된 스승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모래성의 연친 같아서 무너진다는 말씀입니다. 참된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의 길에서 잘 가르쳐서 의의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참된 스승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망의 길에서 잘 가르쳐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참된 스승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지옥의 길에서 잘 가르치셔서 천국길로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참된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잘 받고 순종하며 살면 모두가 다 견고한 삶으로 우리 주님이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불안한 세상에서 견고한 삶을 사는 방법을 시편 61편 말씀을 통해서 자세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두 은혜 받으시고 견고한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시편 61편의 견고한 삶의 방법입니다. 오늘 시편 61편 1절 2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견고한 삶을 사는 것은 주님께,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문제만 있으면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그 기도 제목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부르짖는 기도를, 내 마음에 맞는 기도가 아니라, 내 욕심을 채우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이 견고한 삶으로 축복해 주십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 제목이 마음에 들어서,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왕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 백성을 바른 길로 잘 가르쳐 견고하게 축복할 수 있도록 나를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기도 제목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마음에 들어서 구하지 않는 부귀영화도 도움으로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꼭 참고해야 됩니다. 내 욕심을 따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맞는 기도 제목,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기도 제목으로 부르실 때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시편 60편 3절 말씀에 보니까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십니다.
견고한 삶은 주님을 나의 피난처로 믿고 사는 것입니다. 문제만 있으면, 위험이 있으면 다른 것 먼저 찾지 말고 주님을 먼저 찾으시고 주님께 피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견고하게 주님이 축복해 주십니다. 문제 있으면 그 자리에서 주여! 그게 바로 주께 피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를 견고하게 보호해 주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시편 61편 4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이 땅에 사는 견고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주의 장막 중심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교회 중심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노아 시대에 노아 방주 중심으로 살았던 노아의 여덟 식구는 홍수 심판에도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이 땅에 사는 교회가 바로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교회 중심 신앙생활이 바로 예수님 중심 신앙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시편 61편 5절 말씀에 보니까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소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이 땅에 사는 견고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주를 경외하는 하나님 제일 신앙으로 살 때 견고한 삶으로 축복해 주십니다. 시편 61편 7절 8절에 보니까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소원을 이행하리라. 이 땅에 사는 견고한 삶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러면 글쎄 다 입술로 찬양이 나와야 돼. 하나님을 찬양하는 신앙, 그것이 바로 경외의 신앙이 되고 어둠의 세력이 물러가는 줄 믿습니다. 견고한 삶으로 하나님이 축복하는 길이 영원히 찬양하는 삶입니다. 내가 먼저 견고한 삶을 살아야 견고한 삶으로 축복해 주십니다. 나는 견고한 삶을 살지 않고 늘 모래성 위에 사는 삶을 살면서 어떻게 견고한 축복을 주겠습니까? 내가 견고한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견고한 축복으로 축복하십니다. 시편 60편 3절에 내가 견고한 삶을 살면 원수를 피하여 견고하게 축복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저는 나의 피난처시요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라.
내가 견고한 삶을 살면 우리 주님이 견고한 망대가 돼서 우리를 견고한 삶으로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견고한 삶. 16 3절에 원수를 피하여 견고하게 축복해 주신다. 내가 견고한 먼저 살면 원수를 피해서 견고하게 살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십니다. 4절 말씀에 보니까 주의 날개 아래 안전하게 보호해 주십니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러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라. 주의 날개 아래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보호해서 견고하게 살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시편 66절 말씀에 보니까 주께서 왕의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라. 장수하도록 축복해 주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 견고하게 살도록, 건강하게 살도록, 장수하게 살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린 견고한 삶을 살려면 견고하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살아야 합니다. 나의 방법대로 살지 말고 견고하신 주님의 방법대로 살아야 합니다. 내가 주인 되어 살지 말고 견고하신 주님이 주인 신앙으로 살아야 견고한 삶으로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의 참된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바로 받고 순종하여 살면 이 땅에 살아난 견고한 삶으로 주님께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를 따라합시다. 지금부터 주님의 방법대로
지금부터 주님의 방법대로
견고한 삶을 살겠습니다.
견고한 삶을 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